안녕하세요. 동두천 사랑의 이주은입니다. 이월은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한 해의 행운을 비는 설명절이 있는 달입니다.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과 화기애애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동두천사랑 이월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동두천시에서는 시민 여러분이 행복하고 편안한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연휴 기간 동안 시민불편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동두천시는 기해년 새해를 맞아 시민 중심의 소통행정을 위해 관내 여덟 개 동을 순회하는 이천십구 년 시민과의 신년 인사회를 가졌습니다. 매년 연초에 실시하는 신년 인사회는 최용덕 시장, 이성수 시의장, 도시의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등이 함께한 가운데 지난 일월 팔일 중앙동과 생연 이동을 시작으로 십일일에는 소요동과 상패동, 십사일에는 생연 일동과 보산동, 그리고 십오일에는 송내동과 불현동을 각각 순회하며 시민들의 목소리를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산이나 들과 같이 포장되지 않은 길을 달리는 트레일 러닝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오는 사월 이십일에 동두천 왕방산 일대에서 제오 회 국제 트레일러닝 대회가 열립니다. 수도권 유일의 국제 인증 대회로 동두천 시민은 전화나 이메일로 신청하면 참가 비용이 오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합니다. 구 세 이상 십팔 세 이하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무료 건강검진을 안내합니다. 건강검진 신청서와 해당 서류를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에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제출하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동 양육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고 건강한 성장 환경 조성을 위한 아동수당이 이천십구 년부터 확대 시행됩니다. 만 육 세 미만이던 대상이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만 칠 세 미만으로 확대되고 아동 한 명당 매월 십만 원씩 지급됩니다. 시민 중심자치 시정을 펼치는 우리 시의 역동적인 모습과 활기 넘치는 시민의 모습을 전해줄 뜨거운 가슴을 가진 동두천시 시민 명예기자를 모집합니다. 매년 건조한 봄철이 되면 산불의 위험이 커집니다. 동두천시는 이천십구 년도 산불 방지 종합대책의 효율적인 추진을 위해 오는 이월 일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를 봄철 산불 조심기간으로 정하고 산불 방지를 위한 대책본부를 설치 운영합니다. 이월에 도서관이 사랑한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립도서관에서는 하루 삼만 보씩 걷고 심지어 하루 십만 보까지도 기록한 적 있는 유별난 걷기 마니아로 알려진 배우 하정우의 에세이 걷는 사람 하정우를 추천합니다. 꿈나무 정보도서관에서는 올가 토카르축의 잃어버린 영혼책을 소개합니다. 많은 일에 쫓겨 살던 남자는 어느 날 영혼을 잃어버립니다. 의사는 행방불명된 영혼과 다시 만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스트레스와 과로에 시달리면서도 한 발도 멈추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추천합니다.
입춘의 입자는 들립이 아닌 설립자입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 아닌 봄의 기운이 세워진다는 뜻으로 봄이 서서히 만들어지는 것이 입춘이라는데요. 절대 갈 것 같지 않던 추위도 어느새 세워지고 있는 봄의 향기에 곧 물러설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월 동두천 사랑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